선생님이 하신 말씀 중에 요란한 소수가 조용한 다수를
지금
흔든다고. 네. 그 말씀이 참 맞으시고.
그래서 민주주의의 제일 꽃이라고 하면 다수결의 계획인데 그게 무너지는 거 아닌데.
네. 네. 가끔씩 그러지요.
예.
네.
그래서 걱정이 돼서 내가 오늘 보다 물었어요.
아, 그랬군요.
어떻게 생각하시냐고.
<laughs> 아, 그랬군요. 맞습니다. 역사적으로 보면 그런 경우가 많지요. 언제나 힘 있는 소수가 다수를 억압하는 경우가 많지요.
예.
그래도 가끔씩은 힘없는 소수가 제자리를 찾을 때도 있지 않습니까? 이번처럼.
그래요. 문제는 승복할 줄 알아야 되는 거죠.
네.
결과에 승복을 안 하거든요.
네. 그게 문제지요. 같이 사는 세상에서 승복을 하지 않으면 전쟁밖에 안 남지요.
어제도 승복 안 하는 일이 또 생겼어.
<laughs> 그러게요.